이래서 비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너무 귀여운 느낌의 스커트입니다. 이 후드 떡볶이 코트 사실 정말 예쁜 거 구하기 어렵잖아요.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따다다다다다 붙어져 있는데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주미코입니다. 좀 눈여겨봤던 제품들을 마구마구 구매를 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요. 거의 한 200만 원 이상치의 제품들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제품도 있지만 라이프까지 같이 풍성하게 약간 준비된 느낌이라 저같이 조금 자취하는 사람들은 정말 살 라이프 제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품 플러스 라이프까지 모두 모두 같이 가지고 와봤습니다. 저도 브랜드를 하지만 정말 괜찮은 제품들과 브랜드들이 너무 많아서 항상 매년 11월은 통장이 되는 <laughs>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가지고 온 것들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캉캉 스커트거든요. 너무 귀여워. 실물이 더 귀여운 것 같아. 이게 진짜 랭킹에 딱 있자마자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구매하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품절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진짜 빠른 타이밍에 정말 잘 샀다 라고 생각하는 제품이고, 원단이 생각보다 되게 특이해요. 체크 느낌이 이렇게 있고 제 원단으로 이렇게 프리를 잡은 거거든요, 레이스를. 근데 이런 원단으로 이렇게 프리를 잡는 게 되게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귀여운 느낌의 스커트입니다. 너무 귀여워요. 가격도 지금 할인받아서 너무 싸게 샀고 이거 조금 잘 산 것 같은데? 여름 빼고 봄, 가을, 겨울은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치마입니다. 너무 예뻐. 비바셔스라고 하는 브랜드의 오프숄더 가디건이거든요. 오프숄더 가디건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생겼고요. 전체적인 디테일은 여기 이렇게 메탈 라벨이 잡혀있고 hairy한 원사를 좀 사용해가지고 좀 따뜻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만든 옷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되게 까칠한 니트를 못 입는데 부드러워요. 뭔가 겨울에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원단입니다. 가디건보다는 상의로 입을 일이 더 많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. 약간 이렇게 흰색기가 조금 도는, 흰색 모가 약간 섞여 있는 이런 것도 약간 선호하기 때문에 샀습니다. 알지 못했던 브랜드들을 알아가는 블프만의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몰랐던 브랜드들이 좀 튀어나오는 그런 시기가 블프지 않나 싶습니다. 코듀로이로 돼 있고 스트레이트 핏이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약간 겨울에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, 가격적인 메리트가 정말 커서 이 아이템도 팬츠 랭킹에 정말 오래 있었던 제품입니다. 떨어지는 핏이 생각보다 너무 예쁘더라고요. 조금 편한 출근 룩으로 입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짜자잔!
엄청 꼼꼼하게 잘 포장이 돼 있어요. 5개가 들어있는 세트입니다. 일단 요거는 약간 국그릇 같고 밥그릇, 반찬, 그런 간장 같은 거 넣는 종기인 것 같은데 5피스 해서 14,900원에 사는 게 사실 좀 어렵거든요. 다이소가 아닌 이상은. 근데 정말 정말 마음에 듭니다. 블랙 테두리에 점박이들이 조금 있는데 참 귀여운 그릇 세트인 것 같아요. 요거 저는 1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요거 지금 전체적으로 바지는 sweatpants예요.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이제 상세 페이지를 봤을 때는 약간 슬랙스 같은 재질일 줄 알았는데 요 치마를 곁들여서 입는 그런 옷입니다. 전체적으로 뭔가 요렇게 패턴이 조금 특이하게 잡혀 있어요. 약간 나체가 정말 잘하는 게 일반적인 브랜드에서는 그냥 패턴을 안 잡을 부분에도 되게 패턴을 여러 좀 시도를 하는 패턴들이 많이 들어가는 게 있어가지고 이런 걸 보면서 항상 아, 되게 멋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런 끈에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뭔가 잡혀있는 것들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. 가짜 포켓이라도 들어가니까 뭔가 조금 포인트가 사는 것 같고, 이래서 비싼 거예요. 이래서 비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하나 잡고 여기에 패턴 쪼개고 이런 것들이 사실 하나하나 다 공인비여가지고 이 지금 sweatpants가 10만 원 중반대지만 이만한 값어치가 있는 옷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 건 옷은 아니고 라이프 제품인데요. 그러니까 물티슈나 아니면 두루마리 휴지 이런 것들 담을 수 있는 건데 현재도 집에서 사용하고 있기는 해요. 근데 블프라서 1+1으로 싸게 판매를 하길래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. 물티슈 케이스고요. 이렇게 쪼매가지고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사실 근데 이게 좀 단점이 있어요. 이게 부피가 큰 물티슈를 꽂아놨을 땐 예쁜데 점점 사용할수록 부피감이 줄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좀 얘가 볼품 없어진다는 점이 있긴 하지만 그냥 물티슈를 바닥에 두는 뭔가 꺼내놓기가 싫기 때문에 이런 거를 사용했고, 이거 둘 다 귀여워요. 요거는 미세키 서울에서 산 코트고요. 요렇게 부직포로 패킹이 돼 있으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이거 뭐야? 옷걸이도 나무야. 이야, 이게 나무 비싸거든요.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떡볶이 코트인데 조금 단순화시킨 단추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안쪽에 누빔은 따로 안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여기 넥 부분이 이렇게 조금 하이로 올라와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귀여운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 후드 떡볶이 코트 사실 정말 예쁜 거 구하기 어렵잖아요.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템입니다. 사실 이거 정말 빨리 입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옆에 포켓 두 개 들어가 있고 한겨울에는 조금 추울 것 같은데 그거 이외에는 되게 괜찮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. 귀여워. 그냥 너무 귀엽잖아. 이건 진짜 내일 당장 내일 당장 개시한다. 짜자잔. 기본 중에 기본 롱 슬리브입니다. 그냥 후라이스 원단으로 진짜 보들보들하고 후들후들한 요거는 사실 기본템이어서 구매를 했고 지금 또 엄청 반응이 좋은 니트 집업 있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그거는 지금 12월 27일 날 온다고 해서 좀 아쉽지만은 일단은 먼저 오픈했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이너템입니다. 짜잔! 요것도 그냥 기본 상의고요. 이렇게 레이어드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냥 단독으로 입어도 뭔가 약간 레이어드한 느낌이 나도록 약간 디자인된 옷인 것 같고요. 여기 밑에 부분은 이렇게 자수가 하나 박혀 있어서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끈으로 묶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귀엽다. 짜자잔! 짜자잔! 스커트랑 팬츠랑 붙어져 있는 캉캉 팬츠고 요 뒤에는 이렇게 라벨 포인트가 있고 앞부분에 약간 이렇게 실버 라벨을, 메탈 라벨을 이렇게 매치가 돼 있습니다. 요거는 기장이 사실 제가 좋아하는 기장보다는 살짝 짧기는 한데 그냥 이렇게 붙어있는 제품들 중에서 그냥 디자이너 브랜드께 갖고 싶다 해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. 요것도 이굿위크 동안 바지 랭킹에서 거의 top에 있었던 제품입니다. 아, 이게 왔구나! 파르티멘토 우먼입니다. 제가 진짜 파르티멘토 거를 정말 정말 많이 입고 작년에는 진짜 거의 파르티만 입었다고 할 정도로 파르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무난하면서 매치하기 편하고 그다음 가격대도 너무 좋아서 단가라 스트라이프 티셔츠고요. 저는 레드 컬러를 구매했습니다. 정말 깔끔해요. 정말 깔끔하고 실밥 같은 것도 정리가 정말 잘 돼 있고 그래서 너무너무 애정하는 브랜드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는 이렇게 실버 라벨이 달려 있어가지고 포인트를 준 아이템 같습니다. 이거는 크게 사실 포인트라기보다는 그냥 이 스트라이프 자체가 약간 포인트인 제품인 것 같아요.
예뻐요, 그냥. 좋아요. 두 가지의 스푼 홀더를 샀습니다. 이렇게 한쪽에는 이제 스푼을 얹고 한쪽에는 젓가락을 얹는 건데, 제가 자취를 거의 한 10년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집에 스푼 홀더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귀여운 아이가 보여서 샀습니다. 근데 요거 조금 가격대가 사실 스푼 홀더를 이 가격에 사기 조금 아깝긴 했는데 너무 귀엽잖아요. 그래서 구매했어요. 귀엽죠? 컬러는 두 가지로 구매를 했고, 이게 이중 유리컵이에요. 이중으로 되어 있는 이런 유리컵인데, 요건 사실 기능성보다는 조금 디자인에 혹해가지고 산 컵입니다. 그냥 이런 예쁜 게 좋아. 그냥 예쁘면 얼마나 좋습니까? 저 진짜 이번에 라이프 제품 정말 많이 샀어요. 자, 요거는 무드등 가습기거든요. 요게 무선 가습기예요. 그래서 충전을 조금 해놓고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무선 가습기라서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등도 들어옵니다. 제일 밝은 거, 그 다음 밝은 거, 그 다음에 덜 밝은 거, 꺼지는 거, 이렇게 3단계로 조절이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에다가 물을 채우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거는 지금 딱 환절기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은 엄청 목이 건조하고 따가워요. 그래서 이제 가습기를 하나 사야겠다 했는데 이제 침대 위에 올려놓을 게 필요해가지고 조금 미니미니한 크기로 구매를 한 가습기입니다. 요게 브라운 컬러가 제일 많이 보이긴 했는데 저는 그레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윗부분에는 벨크로로 이렇게 접착을 해서 신으실 수 있고, 약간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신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신발입니다. 그리고 살짝 키높이가 있어요. 제가 느꼈을 때 한 3cm 정도 키높이가 있고, 그냥 전반적으로 정말 심플하고 약간 삭스 같은 거 같이 해서 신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신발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도 그냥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톱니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놔가지고 이런 부분이 정말 디테일적으로 너무 예쁘다. 약간 이런 신발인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생긴 단가라 스웨셔츠입니다. 아까 보여드린 파르티멘토랑 비교해봤을 때는 정말 더 두툼하고 요건 이제 기모예요. 그래가지고 겨울에 단독으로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고, 사무실에서는 사실 패딩 입고 다니긴 조금 불편하거든요. 근데 요런 이제 기모 아이템이 있으면 약간 요것만 입고 있어도 충분히 따뜻한 그런 느낌이고, 저는 요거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M 사이즈의 품이 더 좋기는 했지만 많이 커서 여기 이렇게 직각처럼 각이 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게 싫어가지고 저는 S 사이즈로 선택을 했고, 그리고 이게 네이비 컬러가 있어요. 근데 네이비 컬러가 더 예쁜데 이 크림 컬러의 레드 스트라이프 줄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기준이 정말 이런 자수로 포인트 주는 걸 너무너무 잘하는 브랜드라 정말 군더더기 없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.
그냥 비싸도 기준은 기준이다. 약간 이런 느낌. 헤어리 버튼 숏 코트거든요. 뒤쪽에 오로 라벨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너무 귀여운 게 이 친구도 떡볶이 코트거든요. 이 떡볶이 코트 모양을 되게 귀엽게 만들어 놨어요. hairy한 원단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단추로 사용을 했고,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속주머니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라벨을 이렇게 예쁜 걸 붙여놔가지고 이게 너무 포인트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두께감은 있는 편이고 이것도 누빔은 아닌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원단이 되게 도톰해가지고 사실 그렇게 추울 것 같진 않거든요. 똑같이 앞쪽 부분처럼 말아가지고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끈이 있고, 요것도 여기에 꽈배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게 또 와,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할 수가 있나. 정말 숏하면서 깔끔한 그런 느낌의 코트입니다. 이것도 잘 입고 다닐 것 같아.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이구에도 사실 수건 브랜드가 정말 랭킹이 치열하거든요. 근데 그중에도 제가 랭킹도 중요하지만 리뷰를 정말 꼼꼼하게 체크해가지고 데리고 온 제품이고요. 그리고 타월 바꾸는 주기도 이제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눈여겨본 제품을 이굿위크 때 가지고 왔습니다. 5피스씩 3개를 구매를 했는데요. 이렇게 시그니처에는 화이트, 네이비, 브라운, 핑크, 블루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이렇게 한 세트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총 15개의 이제 수건을 구매를 했는데 그냥 수건 자체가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거 면도 되게 폭닥폭닥하니 되게 두껍고, 사실 수건이 중요한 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흡수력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요거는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추후에 저희 뭐 룸투어 영상이나 그럴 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듀로이 반바지입니다. 겨울 시즌에 입을 수 있는 반바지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. 사이즈는 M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코듀로이 원단이라 되게 폭닥폭닥하고 약간 단단해요. 그리고 여기 뒷부분에는 이렇게 메탈 라벨 포인트가 들어있는 정말 심플한 반바지입니다. 사실 이런 기본 반바지가 없는 와중에 이제 이구에서 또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구매한 반바지입니다. 이번 거는 신발인데요. 요건 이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보내준 부츠입니다. 저는 이제 베이지 컬러로 했고 밑창에는 블랙으로 이렇게 밑창이 되어 있고 이렇게 셔링 잡힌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. 심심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메탈 라벨로 포인트를 준 부츠입니다. 기장은 약간 미디움 기장이어가지고 저는 또 너무 숏한 기장 부츠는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 이렇게 미디움 기장의 부츠로 이제 선물 받았습니다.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조금만, 조금만 우리 더 힘냅시다.
자, 요거는 저희가 이제 한남동에 하이2K라는 편집숍에 입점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오프라인 편집숍이 있는데 거기 이제 구경 갔다가 거기 편집숍에서 사온 제품들입니다. 후드 집업을 하나 샀고요. 저는 요거 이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약간 밀리터리 패턴인데 조금 다운된 톤이어가지고 약간 너무 튀지 않을 것 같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좋고, 앞쪽에는 이렇게 약간 로고 패치 같은 걸 붙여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준 후드 집업입니다. 사실 요거는 딴 것보다는 이 원단 패턴과 그 다음에 이 아플리케 로고가 한몫한 그런 후드 집업이에요. 요거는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, 요거는 또 온스카에서 구매한 목도리입니다. 그냥 사실 정말 무난한 체크 패턴에다가 온스카 라벨로 하나 포인트가 되어 있고, 요거를 이제 산 거는 좀 이런 무난한 목도리를 하나 가지고 싶어가지고 갖는 와중에 이제 온스카 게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겨울에 이렇게 하고 다니려고 샀어요. 약간 미디 스커트예요. 그래서 원단은 약간 면 원단 같은 느낌이고, 여기 앞쪽에 이 포켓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한 아이템이거든요. 너무 귀엽죠? 이 포켓은 진짜 포켓일까? 진짜 포켓이고 기장감도 적당하면서 포켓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뒷부분에 이렇게 절개 디테일이 있으면서 여기 자수도 너무 예쁘게 포인트로 박혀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한남의 아수라 쇼룸에 가가지고 구매한 건데 요거는 허리 벨트거든요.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따다다다다다 붙어져 있는데 요걸 이제 허리에다가 벨트처럼 좀 장식으로 할 수 있는 걸 구매를 했고, 그래서 아수라가 좋아하는 이런 꽃들, 약간 쉬폰, 레이스 이런 것들로 포인트된 허리 체인입니다. 어디야? 어디야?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29cm에서 산 건 아닌데 크림에서 산 가방이거든요. 와우. 와우, 크다. 백팩이 몇 개 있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해외를 많이 다니면서 노트북을 들고 다녀야 돼서 약간 얇은 여름 가방보다는 좀 두꺼운 가방을 갖고 싶었거든요. 이렇게 오픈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오픈을 하면 이렇게 넘길 수가 있어요. 안쪽에는 이제 노트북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쪽에 포켓이 6개나 달려있는 그런 가방입니다. 이렇게 맸을 때 가슴 쪽에 하나, 그 다음에 배 쪽에 하나, 이렇게 두 개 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고, 너무 간지나고 예쁘잖아. 정말 옷 잘 만드는 브랜드에서 만드는 가방은 또 다르네. 여러분, 이렇게 제 첫 번째 언박싱 겸 택배깡 영상이 끝났습니다. 생각보다 안 많을 줄 알았는데 정말 정말 많이 샀네요, 이번에. 하지만 아직 오지 않은 택배들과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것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최대한 빠르게 2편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택배를 까본 게 처음이라서 조금 약간 신선하게 재밌는 그런 느낌이고, 약간 이렇게 같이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산 제품들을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 제가 구매한 제품들 중에서 마음에 든다 하는 제품들이 있으시면 좋은 가격에 구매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.